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드를 잘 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, 이 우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남자분들도 좀 어렵긴 하지만 특히 여성 아마추어 분들은 이 우드를 굉장히 잘 다루지 못해요. 남자분들은 우드를 칠 일이 별로 없어요, 사실. 오히려 파5에서만 치는데 파5도 오히려 끊어가면 되니까 아이언이나 util을 치면 되지만, 여성분들은 util 가지고는 파 on이 안 되고 또는 우드를 쳐야 올라가기 때문에 우드를 잘 치면 굉장히 골프 타수를 내기가 유리합니다. 근데 그 우드가 잘 안 떠요. 이 우드가 굉장히 잘 안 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드보다는 차라리 7번 아이언, util을 치는 게 결과가 훨씬 좋으니까 우드를 굉장히 장식용으로만 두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우드를 잘 띄우는 팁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 우드 페이스는 굉장히 얇아요. 굉장히 작고 얇기 때문에 맞추기도 굉장히 어렵고, 뒤쪽 솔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공을 맞추는 것도 어려운 거예요. 근데 이 공을 잘 띄우려면 일단 파3 또는 파4에서 숏티를 꽂고 치는 경우는 잘 뜨는데, 페어웨이 또는 세컨 샷 러프에서 잘 안 뜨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, 일단 제가 스윙을 보여드리면 공이 안 뜨는 분들은 보통 똑바로 안 뜨는 것보다는 왼쪽으로 살짝 가면서 공이 안 뜨거든요. 약간 이런 식으로 공이 잘 안 떠요. 근데 이렇게 안 뜨는 분들은 보면은 이 헤드 페이스가 굉장히 닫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을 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, 헤드 페이스 자체가 일단은 이렇게 바닥을 보고 있으면은 사실 공이 맞아도 잘 안 뜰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페이스가 조금 이렇게 똑바로 맞아줘야 공이 약간 topping이 맞아도 굉장히 잘 뜰 거예요. 그래서 이 페이스를 열어줘야 돼요. 근데 이 열어주는 방법이 비틀어서 열어주는 방법도 있고요, 애초에 열어서 잡는 방법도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컨택이 잘 안 나올 거예요. 채를 비틀어서 나오면은 공이 뜨긴 떠더라도, 비틀어서 하더라도 약간 이렇게 밀리거나 또는 공을 못 맞추는 실수가 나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, 비틀어서 하게 되면은 이 그립 끝 방향이 공을 가리키는 게 아니고 정면을 가리키기 때문에 top ball의 실수가 나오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완전히 그냥 슬라이스가 나버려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열어야 되냐면, 이 여는 방법에 엄지 쪽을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. 그 엄지가 뭐냐면 백스윙 top에서 이 엄지손가락 쪽으로 헤드 페이스를 바꿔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엄지손가락으로 그립을 받쳐준다, 무게를 엄지 쪽으로 지탱한다고 느끼면 이 헤드 페이스가 많이 닫히던 게 좀 열어질 겁니다. 그래서 이 헤드 페이스를 똑바로 하려면 이 엄지손가락 쪽을 잘 받쳐줘야 돼요. 그래서 왼손 엄지로 잘 받쳐주신 다음에 때리게 되면 공이 굉장히 쉽게 잘 떠요. 보통 공이 잘 안 뜨는 분들은 초반에는 공이 되게 잘 맞고 또는 슬라이스가 나다가 그게 교정이 되고 어느 순간은 굉장히 잘 맞고 그러다가 드로우도 나고 훅도 나고 우드가 갑자기 낮게 갈 거예요. 그런 분들은 대부분 이 보잉 동작이 너무 심해져서 그렇습니다. 또는 오른손 바닥으로 너무 받쳐서 그래요. 백스윙 top에서 이 엄지 쪽으로 받치는 느낌으로 가주면 오른손도 엄지랑 검지 쪽으로 조금 받치게 돼요. 엄지랑 검지 쪽. 근데 오른손 바닥 쪽으로 너무 이렇게 받치게 되면은 헤드 페이스가 굉장히 닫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공이 안 뜨는 거예요. 그래서 헤드 페이스를 엄지 쪽으로 또는 오른손 엄지검지 사이로 받쳐준 다음에 자신 있게 던져주시면은 평소에 그 맞는 느낌과는 굉장히 다른 느낌이 날 거예요. 공이 굉장히 안 뜨기 때문에 이 공을 또 띄우려고 몸까지 써요. 이 몸까지 쓰면서 공을 띄우려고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공을 못 맞춰요. 공을. 이거는 사실 재수 좋게 페이스에 맞은 거긴 한데 몸이 많이 밀리면 이 공을 띄우려고 이렇게 너무 올려치게 되면은 대부분 심한 뒷땅 아니면 완전 그냥 떼굴떼굴 굴러가는 top ball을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띄우려면 몸으로 띄우는 게 아니고 그냥 이 헤드 페이스만 엄지손가락으로 잘 받쳐주는 느낌 주고 쳐주시면 돼요. 근데 편하게 했을 때는 엄지손가락 쪽이 아니고 좀 엉뚱한 방향으로 받쳐주기 때문에 난 엄지손가락으로 받쳐야지 라고 하셔도 이게 자꾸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살짝 수정을 해주시고 너무 서 있어도 엄지손가락 쪽으로 잘 받쳐준다 느낌을 주신 다음에 헤드를 던져보세요. 그러면 약간의 topping이 나도 쉽게 공이 잘 떠요. 약간 잘못 맞아도 공이 좀 뜨면서 부드럽게 날아가는데 너무 처음에 닫혀 있거나 너무 엎어져 있으면 공 자체가 초기엔 뜨는 것 같아도 이렇게 꼬꾸라집니다. 그래서 헤드 페이스를 엄지손가락 쪽으로 top에서 잘 받쳐주고 때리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이 우드가 굉장히 사실 어렵습니다. 어렵기 때문에 잘 다뤄줘야 되는데 내가 우드를 잘 못 치는 이유를 좀 명확하게 판단을 한 뒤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냥 계속 때리다 보면은 오히려 더 무서워지고 이 백에 굉장히 장식용으로만 있는 경우가 됩니다. 그래서 딱 느낌을 위에서만 딱 받쳐주고 엄지손가락으로 잘 받쳐주고 던져서 쳐보세요. 그러면 우드가 좀 자신감이 생겨요. 그래서 내가 헤드 페이스를 엎어두는 게 아니고 약간 엄지손가락을 받치면서 올바르게 정렬을 한 다음에 연습을 해보시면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. 백에 장식용으로만 있던 이 우드가 자신 있게 백에서 나오는 그날까지 연습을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.